노년기에 접어들면 예전처럼 머리가 또렷하지 않다고 느끼는 순간들이 조금씩 늘어납니다. 이름이 금방 떠오르지 않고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잠시 기억이 흐려지고 방으로 들어왔다가 내가 왜 여기 오려고 했지 하고 멈칫하는 경우도 많아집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순간에 혹시 치매가 시작된 걸까 걱정하시는데요. 사실 이런 변화는 누구에게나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노화의 한 과정입니다. 오랫동안 함께 살아온 우리 몸이 조금씩 속도를 늦추는 것처럼 뇌도 쉬는 시간이 늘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노화로 인한 기억 변화가 어떤 것이고 치매와는 어떻게 다른지 천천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 가장 먼저 변화하는 능력 중 하나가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고 저장하는 힘입니다. 예전에는 한번 들으면 바로 기억하던 전화번호나 약속 시간도 다시 확인해야 할 때가 생기죠. 뇌세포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조금씩 줄어들고 신호를 전달하는 속도도 느려지기 때문에 이런 변화는 너무 당연합니다. 아침에 신문을 읽고 점심 무렵의 내용을 절반쯤만 기억해도 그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이런 자연스러운 변화가 반복될 때 마음은 그렇지 않죠. 특히 오십 대 후반부터는 가까운 이웃이나 친구 중에 치매를 겪는 분이 생기면서 불안함이 더 크게 다가옵니다. 그러다 보니 평범한 건망증조차도 이게 그 병의 시작이 아닐까 하고 무겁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먼저 내가 지금 어떤 변화를 겪고 있는가를 차분하게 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가스불을 끄는 걸 깜빡한 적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하지만 치매에서는 끄는 걸 잊은 사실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사용한 기억 자체가 사라지기도 합니다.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 헷갈릴 수는 있지만 날짜 개념 자체가 없어지는 것은 다릅니다. 노화로 인한 건망증은 단서를 주면 금방 떠오르는 경우가 많지만 치매에서는 이야기를 듣고도 다시 떠올리기 어렵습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불필요한 걱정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감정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섬세해지고 작은 일에도 신경이 쓰일 수 있습니다. 체력과 기력이 예전 같지 않다 보니 작은 실수에도 스스로에게 더 엄격해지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이런 감정적인 변화도 뇌가 천천히 노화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기억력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자신의 성격과 판단력, 일상생활을 스스로 관리할 수 있다면 그것은 건강한 노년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세월만큼 뇌도 충분히 일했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느긋하게 움직여도 괜찮은 것이죠. 일상에서 실수하는 순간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특히 스트레스를 받거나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한 날은 기억력도 덩달아 흐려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특정한 날의 실수 한두 번만으로 스스로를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노화로 인한 변화들을 이해하고 나면 치매라는 병을 바라보는 시선도 조금 달라집니다. 치매는 갑자기 찾아오는 돌발 사건이 아니라 오랫동안 축적된 변화가 점점 뚜렷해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초기 신호는 아주 사소한 차이로 모습을 드러내기 때문에 스스로 지나치게 불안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자연스러운 노화인지 조금 더 세심한 관찰이 필요한 변화인지 차근차근 구분해보면 불필요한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며 느껴지는 이런 변화들 속에서도 우리는 여전히 배우고 느끼고 사랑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뇌 역시 우리와 함께 천천히 나이를 먹는 것이지 갑자기 문을 닫는 기관이 아닙니다. 우리가 치매라는 단어를 들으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기억을 잃어버린다는 두려움입니다. 하지만 치매는 단순히 기억만 사라지는 병이 아니라 여러 가지 원인이 복합적으로 쌓여 뇌가 제 기능을 유지하기 어려워지는 과정입니다. 오늘은 그 원인들을 조금 더 편하게 이야기하듯 풀어보려고 합니다. 원인을 이해하면 치매가 낯선 병이 아니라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조금 더 가까이 들여다볼 수 있게 됩니다. 나이가 들어가면 우리 몸의 여러 기관이 속도를 늦추듯 뇌세포도 그동안의 긴 활동을 마치고 서서히 에너지를 비축하는 방향으로 전환됩니다. 뇌세포 수는 점차 줄고 세포끼리 신호를 주고받는 능력도 자연스럽게 떨어지죠. 이것만으로는 치매가 생기지 않지만 여기에 다른 요인들이 겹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뇌세포가 손상되거나 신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상황이 반복되면 뇌가 맡고 있던 역할 중 일부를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많이 알려진 원인 중 하나는 단백질의 이상 축적입니다. 뇌 속에는 필요하지 않은 단백질을 청소하는 구조가 있는데 나이가 들수록 그 기능이 약해져 찌꺼기 같은 단백질이 조금씩 쌓일 수 있습니다. 이 찌꺼기는 처음엔 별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오래되면 뇌세포 사이의 통신을 방해합니다. 신호가 막히면 기억을 저장하거나 불러오는 과정에서 오류가 생기기 쉬워지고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 눈에 띄는 변화로 나타나게 됩니다. 또 다른 중요한 원인은 혈관 건강입니다. 뇌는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일하기 때문에 산소와 영양을 지속적으로 공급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면 뇌는 필요한 자원을 제때 받지 못합니다. 그 결과 뇌의 일부가 충분히 기능하지 못해 기억력이나 판단력 등 인지 기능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성인병은 치매 위험을 높이는 대표적인 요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생활 습관도 치매 발생에 큰 영향을 줍니다. 담배를 오래 피우거나 술을 지나치게 마시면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고 뇌세포 손상도 빨라질 수 있습니다. 활동량이 적거나 사회적 관계가 줄어드는 것도 뇌 자극을 감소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뇌는 쓰면 쓸수록 잘 돌아가는 기관이라 새로운 경험이나 대화는 뇌의 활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데 활동이 줄어들면 뇌도 조용해지고 기능 저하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정신적 스트레스 역시 중요한 요인입니다. 오랜 기간 스트레스에 노출되면 뇌 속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는데 이것이 기억을 담당하는 부분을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감정이 계속 위축되면 뇌가 균형을 잃고 느슨해지는 부분이 생길 수 있는 것이죠. 유전적인 요인도 일부 작용합니다. 가족 중 치매 환자가 있다고 해서 반드시 치매가 생기는 것은 아니지만 다른 사람보다 민감할 가능성은 조금 높습니다. 다만 유전 요인은 전체 치매 환자 중 일부에 해당할 뿐 많은 치매는 생활습관과 환경 요인의 영향을 더 크게 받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원인들이 서로 얽히면서 치매는 천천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필연적인 것이 아닙니다. 뇌는 상당한 회복력을 갖고 있어서 손상이 일부 진행되더라도 적절한 자극과 관리만 있다면 기능을 보완하기 위해 새로운 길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원인을 정확히 이해하면 왜 운동을 해야 하는지, 왜 균형 잡힌 식사를 유지해야 하는지, 왜 마음 관리를 해야 하는지 그 이유가 선명해집니다. 치매의 원인들은 모두 일상 속에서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요소들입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새로운 한 단계로 넘어가는 과정일 뿐 결코 치매로 이어지는 직선 도로가 아닙니다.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뇌를 자주 쓰고 마음의 긴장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뇌는 훨씬 오랫동안 활기 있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치매의 이유를 이해하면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생각보다 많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치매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병이 아니라 여러 요인이 함께 작용한 결과라는 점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뇌가 어떤 이유로 약해지는지 알고 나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건강을 챙겨야 할지도 자연스럽게 떠오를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건망증이 조금씩 늘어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예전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작은 변화들, 즉 치매가 처음 모습을 드러낼 때 보이는 신호들을 조심스럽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초기 증상이라고 하면 아주 뚜렷한 징후를 떠올리지만 실제로는 일상 속 작은 어긋남으로 시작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자신도 모르게 지나치기 쉽고 처음엔 가족이 더 빨리 눈치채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이 시기의 변화는 아주 섬세하게 나타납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변화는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는 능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점입니다. 최근에 들은 얘기나 잠깐 전본 물건의 위치가 전혀 떠오르지 않는 경우가 반복적으로 생기게 됩니다. 자연스러운 건망증이라면 단서를 주었을 때 기억이 돌아오는 경우가 많지만 초기 치매에서는 설명을 들어도 금방 연결되지 않는 순간들이 늘어납니다. 예를 들어 대화를 하다가도 방금 나눈 이야기를 잊어버려 흐름이 끊기거나 같은 질문을 짧은 시간 간격으로 반복하게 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시간 감각과 공간 감각의 흔들림도 초기 신호로 잘 나타납니다. 아침인지 오후인지 헷갈리거나 익숙한 길에서 방향을 순간적으로 잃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평소 다니던 시장이나 단골 병원에서 잠시 멈춰서는 자신을 발견하면 당황스러울 수 있지만 이런 변화들이 반복적으로 보인다면 한 번쯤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실외에서 방향감각 혼란이 잦아지는 것은 가족들이 조금 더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신호가 되기도 합니다. 성격의 미묘한 변화도 큰 힌트가 됩니다. 누구나 나이가 들면 조심성이 많아지고 예민해질 때도 있지만 특별한 이유 없이 갑자기 짜증이 늘거나 감정 기복이 심해지는 양상은 뇌의 기능 변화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판단력도 조금씩 흔들리면서 평소라면 신중하게 결정할 일을 충동적으로 결정하기도 하고 반대로 사소한 일을 두고 지나치게 오래 고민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일상생활에서의 작은 실수들이 잦아지는 것도 특징입니다. 예를 들어 요리를 하다가 재료 순서를 헷갈리고 매일 챙기던 약을 빼먹거나 두 번 복용하는 등 익숙한 일에서 오류가 늘어납니다. 원래 잘하던 일을 갑자기 서툴게 느끼게 되면 스스로 심리적 위축을 겪기도 하는데 이를 단순한 실수로 여기기보다는 최근의 패턴을 차분히 돌아보면 초기 신호를 더 정확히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대인관계에서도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사람을 만나는 것이 부담스럽게 느껴지거나 대화 중 말이 끊어질까 걱정되어 모임을 피하게 되는 경우도 나타납니다. 언어를 다루는 능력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생각은 있지만 표현하는 데 시간이 더 걸리면서 답답함을 느끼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변화는 자연스러운 성격 변화와 구분하기 쉽지 않지만 자신이 예전보다 더 소극적으로 변했다고 느껴진다면 마음 깊은 곳에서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금전 관리의 어려움도 대표적인 초기 변화입니다. 계산이 느려지고 익숙한 은행 업무나 간단한 입금 이체가 헷갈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고지서를 보고도 언제까지 내야 하는지 정리하기 어려워지기도 하고 필요 없는 물건을 반복적으로 구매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판단력과 계획 능력이 동시에 흔들리는 신호일 수 있어 가족의 세심한 관찰이 꼭 필요합니다. 이러한 초기 신호들이 나타난다고 해서 모두 치매라고 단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스트레스나 우울감, 수면 부족, 약 부작용 같은 이유로도 비슷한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변화가 갑자기 생겼는지, 일상 속에서 반복되는지, 예전 모습과 비교했을 때 어떤 흐름이 보이는지를 차분하게 살펴보는 것입니다. 초기 단계에서 발견하면 적절한 치료와 관리로 진행 속도를 충분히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작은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오히려 큰 도움이 됩니다. 치매의 초기 신호는 일상 속 작은 어긋남에서 시작됩니다. 늘 하던 일을 예전처럼 해내기 어렵거나 감정의 결이 달라지는 순간들이 계속된다면 그 변화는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이를 너무 두려워하거나 숨기기보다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필요하다면 병원을 찾아 정확한 확인을 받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앞으로 이어질 이야기에서는 병원에서는 어떤 과정으로 진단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차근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치매가 의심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질문은 아마 이것일 겁니다. 병원에 가면 도대체 어떤 검사를 하게 되나? 낯선 검사 이름들과 복잡해 보이는 과정 때문에 병원 문 앞에서 한참을 망설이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병원에서 치매를 어떻게 진단하는지, 그 과정이 얼마나 자연스럽고 단계적으로 진행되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알고 나면 생각보다 훨씬 덜 두렵고 오히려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겁니다. 병원에 처음 방문하면 보통 의사와의 상담부터 시작됩니다. 이 상담은 단순히 어디가 불편하세요? 하고 묻는 수준이 아니라 최근 기억력 변화와 생활 속에서 겪은 어려움들을 천천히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예전과 달라진 점이 무엇인지, 가족들이 느끼는 변화는 어떤지, 생활 습관이나 기존 질환은 무엇인지 이런 이야기들을 차분히 나누게 됩니다. 이 첫 단계는 검사 결과를 해석하는 데 매우 중요한 기초가 되기 때문에 부담 없이 하나씩 솔직하게 설명하면 됩니다. 때로는 오래된 이야기를 돌아보는 것만으로도 의사가 현재 상태를 꽤 정확하게 파악할 때가 많습니다. 이후에는 간단한 인지 기능 검사로 넘어갑니다. 흔히 기억력 검사라고 부르는 과정인데 숫자를 따라 말해보거나 간단한 그림을 따라 그려보거나 시간을 묻는 등 아주 일상적이고 친숙한 질문들이 이어집니다. 이 검사는 뇌가 정보를 받아들이고 정리하고 표현하는 능력이 어떤 상태인지 살펴보는 과정입니다. 검사 중에 당황하거나 막히는 순간이 오더라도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필요한 경우에는 조금 더 정밀한 검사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뇌 엠알아이나 씨티 촬영이 있습니다. 이 영상 검사는 뇌 모양을 자세히 살펴보아 뇌가 어느 부분에서 위축되었는지, 혈관에 막힘이 있는지 등 구조적인 변화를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때로는 피 검사도 진행됩니다. 이것은 치매와 비슷한 증상을 보이지만 사실은 다른 원인으로 생긴 문제를 구분하기 위해서입니다. 예를 들어 갑상선 기능 이상, 비타민 부족, 감염이나 염증 등도 기억력 저하를 일으킬 수 있는데 피 검사를 하면 이런 문제를 비교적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검사가 모두 끝나면 의사는 지금까지의 결과를 종합해 상태를 설명해 줍니다. 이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치매 여부를 단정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인지 기능이 어떤 수준이며 어떤 부분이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지 파악하는 것입니다. 아주 초기 단계라면 생활습관 관리와 정기적인 관찰만으로도 충분할 수 있고 약물 치료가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 의사가 권하는 치료 방향은 개인의 건강 상태와 생활환경에 따라 달라지며 반드시 일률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과를 들을 때는 궁금한 점을 편하게 물어보고 충분히 이해한 뒤 돌아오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과 함께 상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환자 본인이 기억하지 못하는 변화들을 가족이 대신 이야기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과정이 결코 부담스럽거나 민망한 자리가 아니라 현재 상황을 더 정확하게 알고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기 위한 중요한 순간이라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치매는 조기에 발견하면 진행 속도를 늦추는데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검사 자체가 하나의 예방 활동이 되기도 합니다. 병원에서의 진단 과정은 겉으로 보기에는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실은 아주 체계적이고 친절하게 진행됩니다. 상담을 통해 현재 상태를 듣고 기본적인 검사로 뇌 기능을 확인한 뒤 영상 검사와 혈액 검사로 다른 원인을 확인하며 마지막에는 종합적인 판단을 내리는 구조입니다. 이 단계들이 모두 끝나면 지금 내가 어느 위치에 서 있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고 앞으로 어떤 관리가 필요한지도 자연스럽게 정리됩니다. 병원 진단은 두려움을 주는 과정이 아니라 오히려 건강을 챙기기 위한 안전한 첫걸음입니다. 치매 진단을 받으면 누구나 마음 한쪽이 무거워집니다. 앞으로 어떻게 지내야 할지, 어떤 치료가 있는지, 생활은 얼마나 달라지는지 걱정이 밀려오지요. 하지만 치매는 한순간에 모든 것이 바뀌는 병이 아닙니다. 천천히 변하는 만큼 관리도 차근차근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치료와 관리 그리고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예방 방법들을 편안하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치료에 대해 이야기해보면 치매 자체를 완전히 되돌리는 약은 아직 없지만 뇌의 기능을 유지하고 증상 악화를 늦추는 약들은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이 약들은 뇌세포 사이의 신호 전달을 조금 더 원활하게 해주거나 뇌가 부담을 느끼는 부분을 완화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약효가 바로 느껴지는 것은 아니지만 꾸준히 복용하면 기억력이나 일상 기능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가 약을 권한다면 빠르게 효과를 기대하기보다는 미래를 위한 투자라는 마음으로 관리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약물 치료 외에도 비약물 치료라고 부르는 다양한 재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인지훈련, 작업치료, 음악치료, 미술활동 같은 프로그램들은 뇌 속 여러 영역을 부드럽게 자극해 기능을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간단한 도형 맞추기나 글자 퍼즐 같은 활동은 사고력을 자극하고 노래 듣기나 오래된 사진 보기 같은 활동은 감정을 안정시키면서 기억 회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생활 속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규칙성입니다. 치매는 갑작스러운 변화에 특히 민감하기 때문에 식사 시간과 수면 시간, 활동의 흐름이 일정할수록 뇌가 안정됩니다. 하루 일과가 일정하면 혼란이 줄고 스스로 움직이는 시간이 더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이런 안정감이 쌓이면 증상 악화를 늦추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운동은 뇌 건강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걷기처럼 가벼운 운동도 혈액순환을 도와 뇌가 더 많은 산소와 영양을 받도록 해줍니다. 많은 연구에서 걷기 운동이 기억력 저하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나왔을 정도로 꾸준한 움직임은 뇌 건강의 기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루 이천삼십 분 정도 꾸준히 걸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뇌는 충분한 자극을 받게 됩니다. 식습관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과식을 피하고 기름진 음식보다는 채소와 생선, 견과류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오메가 삼 지방산은 뇌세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알려져 있어 생선이나 해조류를 자주 챙기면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단 음식이나 가공식품을 너무 자주 섭취하면 혈관 건강이 약해질 수 있으므로 적당한 조절이 필요합니다. 사회적 교류는 치매 관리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혼자 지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생각의 흐름이 좁아지고 감정도 쉽게 위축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사람을 만나 대화를 나누면 여러 감정이 오가고 뇌는 자연스럽게 활기를 되찾습니다. 시니어분들이 특히 좋아하시는 취미 모임이나 봉사활동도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가족의 역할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치매는 당사자뿐 아니라 가족에게도 감정적 부담이 큰 병이기 때문에 서로를 이해하는 태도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환자가 갑자기 화를 내거나 같은 질문을 반복하더라도 그 행동이 의도적인 것이 아니라 뇌 기능의 혼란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고 있으면 마음이 훨씬 편해집니다. 가족이 지나치게 지치지 않도록 돌봄을 나누거나 필요할 경우 지역 돌봄 서비스를 활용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전략입니다. 마지막으로 예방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면 치매는 완전히 막을 수는 없어도 위험을 줄일 수는 있습니다. 운동, 식습관, 사회활동, 규칙적인 생활 감정 관리 같은 요소들이 뇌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가 됩니다. 지금까지의 삶이 어떠했든 오늘부터 시작하는 변화는 분명히 뇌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치매는 멀리 있는 병처럼 보이지만 사실 일상의 작은 습관이 그 흐름을 충분히 바꿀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치매를 진단받은 후 어떻게 관리하고 어떤 치료가 가능한지, 그리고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두려움만으로 가득한 병이 아니라 관리할 수 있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병이라는 사실을 마음에 놓아두셨으면 합니다. 앞으로도 하루하루를 조금 더 편안하고 안정되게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따뜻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